안녕하십니까, 통현입니다. 오늘은 인월정일주의 운명적 조건과 기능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특히 정사일일 경우와 정해일일 경우에 추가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인월의 정화는 이제 이렇게 인월의 정화는 월정인으로 돼 있죠. 이게 월정인. 그래서 인월의 저번에 얘기했던 인월의 병화는 인목을 자기 것처럼 쓰는 것이 굉장히 빠릅니다. 그것은 인중의 병화가 있죠. 인중의 병화가 일간으로 투출해 있기 때문에 이 월의 그 지분을, 월의 지분을 일정 부분 자기한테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은 병화가 인중의 병화의 근을 할 수 있다 이겁니다. 그래서 직접적인 힘을 얻고 있기 때문에 이 인월의 병화는 인목을 그래서 자기 것처럼 쓰는 것이 굉장히 빠른데, 정화는 인중의 정화가 없잖아요. 근이 없다 이겁니다. 인중의 병화는 정화의 근이 되는 게 아니에요. 화의 기운은 있다 하더라도 근은 안 됩니다. 요점 유의하셔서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월의 영향을 얻는데 월의 근을 얻어서 힘을 내가 갖는 것하고 못 갖는 것하고는 많이 차이가 납니다. 그 점을 알아두셔야 됩니다. 월에 이렇게 사령을 해서 힘을 얻는 것을 당령 혹은 등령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다시 말하면 월에 소속된 기운을 일간이 얻는다는 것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월을 얻은 것하고 월을 얻지 못한 것의 구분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월을 얻지 못하면은 월에 자기 지분이 없죠. 그러면 월의 영향을 어떻게 받을 것입니까? 병화는 인중 병화가 있으므로 월의 영향력을 받아들이는 것을 직접적으로 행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정화는 월의 지분이 없기 때문에 목생활을 하여도 정화가 주도하는 것이 아니라 월이 주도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월에 더 힘이 있는 거죠. 이 병화는 병화가 인목을 끌어들여서 병화가 주도한 거지만, 이 인월의 정화는 정화가 약하기 때문에 인목이 이제 주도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정화는 인목을 주도적으로 병화처럼 주도적으로 직접 사용할 수, 이제 병화는 인목을 주도적으로 사용하자 하는데, 정화는 월에 근이 없으므로 정화가 월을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병화는 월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인목을. 근데 정화는 근이 없기 때문에 인목을 주도적으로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목이 힘이 있어서 주도하여 목 기준으로 목생화를 하는 겁니다. 목 기준으로 목생화. 요 차이점을 아셔야 돼요. 병화는 병화가 주도하기 때문에 병화 주도해서 목생화가 되는 거지만, 같은 목생화라도 정화는 이 월에 이 근이 없기 때문에 목이 더 힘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목생화가 목이 주도한다 이거죠. 그러니까 인월이 주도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이제 우리가 육친 관계로 비유하면은 엄마죠. 인성이니까 엄마와 나와 관계에서 내가 주도하는 것이 아니라 엄마가 주도하는 것입니다. 즉 나의 입장을 생각하고서 엄마가 배려하는 것이 아니라 엄마 입장만 주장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목다 화식의 징조라 그럽니다. 목다 화식. 우리가 목이 많으면 불이 도리어 꺼진다는 그런 용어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한 징조를 볼 수 있다 이겁니다. 왜냐하면은 정화가 주도하지 못하고 인목이 주도하기 때문에. 그러니까는 이렇게 목다 화식의 영향을 갖게 되면은 자식이 힘든지 어떤지 자식의 입장은 생각을 안 하고 엄마 입장에서 자식을 위한다고 예를 들어서 여러 가지 공부를 막 시킵니다. 뭐 태권도나 피아노, 축구교실, 피아노 등. 응? 그 자식의 입장은 생각 안 하고 엄마 욕심으로 움직인다 이겁니다. 이래서 이런 것을 다른 말로 한다면 모자멸자다 이럽니다. 모자멸자. 모자멸자라는 것은 엄마가 이렇게 자상해서 엄마가 사랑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도리어 그것이 아들을 죽인다. 도리어. 이런 얘기가 모자멸자입니다. 현대적으로는 이제 마마보이 형태가 되는 거죠. 이것은 이제 정화가 인목 정인을 자기 기준에서 현실적으로 맞춰서 쓸 수가 없다면 인목월의 조건의 규제가 돼갖고 인목에 이 정화가 매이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인목 인수에 이렇게 매이면은 생각에 머물러 있습니다. 그러니까 생각하는 중이 돼버리는 거죠. 행동을 하지 못하게 되고, 그래서 우유부단하게 되고 자기 생각이 현실화가 잘 안 됩니다. 그리고 찬스를 잘 놓치게 되고 타이밍을 잘 못 맞추게 됩니다. 요것을 이제 좋게 얘기한다면 심사숙고한다 이렇게 돼 있지만 일반적으로 뭐냐면 한 박자가 늦게 돼요. 그러니까 너무, 그래서 우리가 바둑에 너무 장고하면 악수 나온다 그런 말이 있죠. 너무 생각하다가 시기를 때를 놓치는 경우가 많이 있죠. 그래서 이것을 해결하려면은 벽갑을 해야 됩니다. 벽갑. 벽갑. 벽갑이라는 것은 갑을 쪼갠다 이거죠. 갑을 쪼갠다. 그러니까 갑목 통나무로 불을 떼려면, 설명을 한다면은 뭐냐면 통나무는 이 정화 작은 불이 통나무를 태우기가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이 통나무를 잘 소화하지 못하기 때문에 통나무를 이렇게 잘게 쪼개야만이 불이 잘 붙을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불을 필 때, 야에 나가서 불을 필 때, 이렇게 뭐냐면은 불쏘시개로 먼저 불을 붙여 갖고서 작은 이렇게 불에 붙이게 해 갖고서 나중에 이제 불길이 좋아지면은 큰 나무로 옮겨서 불길을 유지하지 않습니까? 처음부터 나무를 갖다가 큰 나무를 갖다가 들이대고 불 붙이려면 불이 잘 안 붙습니다. 그런 것을 생각하시면 잘 이해가 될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 병화 자체는, 병화는 목적이 뚜렷하지 않습니다. 병화는 자연스럽게 보여주는 건데, 이 정화는 목적이 부여되어 있습니다. 대상에게 목적을 부여합니다. 그래서 정화는 기능이나 기술이 있어갖고 대상을 만들려 하기도 하고 대상을 보여주려 하기도 해서 대상의 목적을 부여하는 게 정화의 그 최상의 근본입니다. 그렇게 하려면 이제 인목을 사용해야 되는데, 인목을 사용하려면은 경금이 이제 벽갑을 해줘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경금에게 정화가 목적을 부여하는 거죠.
벽갑을 하라고 경금에게 목적을 부여하게 됩니다. 그럼 경금의 목적을 부여하는 것은 정화 입장이지만, 다시 말하면 경금재를 사용해서 인목 인성을 조절하겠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인목이 너무 크기 때문에 감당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경금으로 벽갑을 해갖고 목생활을 할 수 있게 이제 만드는 게 벽갑 인정이죠. 그래서 이거는 다시 말하면은 이 경금은 인목을 이제 벽갑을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재극인에서 요 경금은 정화 입장에서 재죠. 요 인목은 인성이 되는 거고, 그러니까 요거 재극인을 하는 겁니다. 재극인에서 인성의 가치를 경금재를 사용해서 조절하겠다는 것이죠. 경금재로 조절하면 결과, 재는 결과죠. 결과를 인식해서 내가 공부를 해도 내가 이 공부를 하면은 예를 들어서 무슨 자격증을 딸 것이다, 또 어떻게 될 것이다 하는 결과를 인식해 갖고 공부를 하게 되는 것이고, 또 공부한 결과가 잘 나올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월의 정화는 경금이 우선입니다. 그래서 경금이 천간에 있고 인목은 이제 지지에 있기 때문에 이게 직접 극하는 것이 이제 잘 안 되죠. 그래서 인중에 갑목이 이렇게 투관하면은, 인중에 갑목이 투관하면은 연결이 이제 잘 될 수가 있는 거죠. 그런데 이제 정화가 갑목을 다루기가 힘들기 때문에 여기에 경금이 있으면은 경금이 갑목을 쪼개서 벽갑해서 정화에 불을 댕기는 겁니다. 한마디로 해서. 그래갖고 인월의 정화는 정화가 다루기 힘들기 때문에 벽갑에서 정화를 생하는 데 쓰겠다는 것이죠. 이것을 벽갑 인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벽갑 인정은 인성, 인목 인성의 부담을 현실적인 용도에 맞추어서 내가 쓰기 편하게 맞추어서 조절해 쓰겠다는 것이죠. 그것이 정화를 살리는 요인입니다. 정화의 목생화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게 목중심이고 병화의 목생화는 화중심입니다. 정화는 목중심이기 때문에 인월에 놨다는 것이 굉장히 부담스러워요. 인월은 정화 중심으로 쓰기가 어렵기 때문에 정화는 화중심으로 목을 써야 하는데 인월은 목중심으로 쓰기 때문에 정화는 인목이 부담스럽습니다. 그것을 해결하려면 금을 써야 된다. 이것이 벽갑 인정입니다.
인중의 갑목은 다 자란 나무가 아니죠. 인월이라 막 자라나는 갑목. 그렇기 때문에 추진력과 집중력, 파괴력이 강한 갑목입니다. 그리고 갑목과 을목의 관계는, 이 갑목과 을목의 관계는 갑은 뭐예요? 기고 을목은 질이라고 간단하게 얘기하죠. 그래서 이 갑은 뭐예요? 기운이기 때문에 요거는 의미와 개념으로 이제 쓰이는 겁니다. 을목은 실제적인 목이다 이렇게 돼 있죠. 가시적인 목이고, 갑목은 기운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의미의 목이고 기의 목이고, 을목은 보여지고 만질 수 있는 실체의 목이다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정화는 실제적인 불이 아닙니까? 실제적인 불이 되기도 하고 빛이 되기도 하는데, 갑목을 벽합해서 쓰려면 갑목은 의미와 개념의 목으로 갑목이라는 의미를 조절해서 실제로 쓰려면 정화로 미완성 경금을 쓸모있는 금으로 만들어서 갑목이라는 개념을 조절해서 쓰는 것이 벽갑입니다. 그래서 인월의 정화는 잘 쓰이려면 경금과 갑목이 천간에 투출하면 좋은 것이죠. 이제 이렇게 돼서 인월의 정화는 갑목을 이제 경금으로 벽갑해서 쓰는 경우가 하나가 있고, 이거는 자기 위주로 쓸 때 해당이 되는 거고, 만약에 인월 정화가 벽갑이 되는 경금이 없어 갖고 벽갑을 못 해갖고 임을 쓴다. 이렇게 되는 조건이라면은 임수 정관은 밖의 에너지입니다. 밖의 조건이거든요. 외부의 것이다 이겁니다. 그래서 외부의 조건에 맞춰진 것이다. 그래서 이것을 관인상생이라고 합니다. 이제 이거는 뭐냐면 밖의 에너지에 내가 맞춰져 있기 때문에 거기서 맞춰서 살아야 되는 거거든요. 아까 경금으로 벽갑 인정하는 것은 내가 주도해서 살아가는 거고, 이거는 외부의 조건에 맞춰서 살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냐면은 본인이 좋아한다 싫어한다는 것을 주장하기가 어렵습니다. 이것은 내가 조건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월의 조건에 맞춰지는 것이죠. 그래서 예를 들어 부모님이 제시한 조건에 맞춰서 가거나 조직의 조건에 맞춰서 가는 것입니다. 이미 주어진 조건에 내가 순응해 가는 겁니다. 그러면은 순응하게 되면은 부모나 회사에서 볼 때 착하고 괜찮다, 말 잘 듣는다 하고 인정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부모 말을 잘 듣거나 내가 조직에 들어가게 되면 조직에 순응한다 이거죠. 그래서 이제 대외적인 조건은 돼 있는데 자기가 주도적으로 인목을 쓰는 것은 일시 구조에 따라서 달라지는데 화가 강할수록 인목을 주도적으로 쓸 수 있습니다. 만약에 임인월 정사일주다, 임인월 정사일주다 이렇게 되면은 관인에 대한 자기 주장이 이제 강하게 됩니다. 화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관인에 대한 갈등적 요소가 생길 수 있어요. 왜 그러냐면은 내가 힘이 있으니까는 이래라 저래라 이렇게 하게 되면 내가 반발을 할 수가 있죠. 내가 힘이 있게. 이게 힘이 없을 때는 그냥 그대로 받아들이고 순응합니다. 네네네 하는 거죠. 그렇지만 내가 힘이 있기 때문에 뭐예요? 왜 나한테만 일을 시키느냐 뭐 이렇게 반문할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는 관인에 대한 갈등이 생길 수가 있다 이거죠. 수가 강해질수록 관인적 요소에 주도되고 화토가 강할수록 자기 주도로 관인을 끌어가게 됩니다. 이런 것은 어떤 것이 더 좋다고 말하지 말고 월 기준으로 관이 주도하면은 사회적 기준에 맞춘 삶을 사는 것이고, 일시 기준으로 화토가 강하면 사회보다는 개인 기준으로 삶을 살아가는 방식을 택하게 되는 거지, 어느 게 더 좋다 나쁘다고 말하기는 곤란합니다. 만약에 임인월 정해일주라면 관인으로 틀이 형성되어 있는 명조 아닙니까? 이렇게 내 일지에 관을 갖고 있고 투출해 갖고 관인이 되죠. 그러면 이건 딱 관과 인으로서 구조가 되어 있는 명조이기 때문에 이런 명조는 전형적인 직장 지명입니다. 조직 직장으로 가게 되는 명이죠. 그래서 이런 명조는 관에 순응하는 명조이기 때문에 기득권에 순응한다 이거죠. 부모 말도 잘 듣고 사회적 조건이나 조직사회에 잘 맞춰 사는 명조죠. 그래서 이런 사람들을 대개 모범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모범생으로 학교도 잘 다니고 선생 말도 잘 듣고 학교에서 반장, 회장을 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정화가 임수 어둠에 빛나는 불빛으로 자기가 잘 돋보이죠. 그래서 충분히 자기 역할을 잘 해낼 수가 있습니다.
만일 자기가 주동해서 자기 역할을 하려면 월의 인성의 부담을 자기 중심에서 해결하려면 금이 필요합니다. 금극목하는 것, 즉 경금이 개입돼야 합니다. 경금이 개입하면 능력 있는 명으로 뭔가를 하고자 하는 것에 맞추어서 공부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과를 인식해서 공부를 하는 거죠. 관인상생은 주어진 것에 맞추어서 하는 명이고 수동적인 명이죠. 근데 관인상생은 일이 주어지면 잘합니다. 아주. 관인상생은 주어진 일을 정확하게 관리하는 것입니다. 여기에는 창의성이 조금 약하죠. 만약에 정일이 경인월주로, 정일이 경인월주로 정화가 경금을 보았다면 경금에 정화가 목적을 부여하죠. 그러면 경금에게 어떤 기술이나 기능이 주어진 것으로 기능이나 기술을 쓰기 위한 이제 공부를 할 수가 있다 이거죠. 이게 공부도 같은 공부도 만약에 정화가 임인월이면 관의 기존 관의 조직에 순응하는 그런 이렇게 명도가 되는 것이고, 요거는 뭐냐면 인목을 내가 써야 된다 이거예요. 근데 그걸 어떻게 쓰냐? 경금으로 인목을 조절해서 내가 쓴다 이거죠. 그래서 경금은 제한이니까. 그러니까 내 어떤 목적을 위해서 나의 주도용으로 요걸 쓰는 거고, 요거는 관주도용으로 쓰는 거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구조는 이 정화일주가 경인을 보는 거는 실생활에 잘 활용될 수 있는 기술자, 즉 전문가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